경성의 생일이에요.
Hi everyone, 皆さんおはようございます. 음, 칸사를 올렸죠?
예상을 주세요.
Fabric paint도 올리고 아직 안감을 잇질 못했는데 어제 안감은 다 잘라놨고요.
네, 좋습니다.
코트, 드레스, 조끼 하다 보니까 이제 신발이 또 신기고 싶어진 거예요. 그래서 신발을 형태를 만들었는데 구체관절 인형의 발 모양이 세 가지로 나와요. 발레, 평발, 이렇게 살짝 힐 신은.
저는 경성의 는 번 에이지
그래서 일단 다 맞도록 여기
일 학장 알레그로 아바도 베를린.
발 길이도 넉넉히, 그 높이, 발등도 넉넉히 해서 네 개를 이제 마름질을 했어요. 저는 이렇게 해서 일자 누비를 해서 할 건데 왼쪽 오른쪽 이제 요렇게 다 누벼서 이렇게 만들어서 신발 한 짝을 하겠죠. 분명히 신발도 이제 컬러별로 아마 다 하고 있을 거예요. 이거는 내년 이화퀼트 시월 전시니까 뭐 지금 일 년 반 정도 남았나? 넉넉히 하면 된다고 생각을 해서 천천히 이제 할 거예요. 어, 누벼가는 과정은 열심히 보여드릴게요. 어, 한 줄씩만 누벼왔는데 여기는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. 핀을 꽂아서 안감 조정해서 중심을 누비고 중심에서 바깥으로 진행하는 방향으로, 그러면 이제 좀 밀리거나 하지 않겠죠. 같은 방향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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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누비는 게 낫지, 이렇게 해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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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지그재그로 가는 방향은 추천하지 않아요. 이렇게 해보고 또 발전시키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. 다 누벼서 이제 진행하는 바-, 과정은 또 다른 영상에서 만나도록 할게요.